이번에 제육 회 이제 시합을 하게 됐는데요. 어, 사실 이제 이 탁구 시합을 통해서 어, 이 와싱턴주에 있는 탁구인들이 함께 즐기고 또 미주체전에 또 준비하는 그런 기량을 다지는 그런 의미가 있고요. 특별히 이번에 좀 특이한 점이란 건 그동안에 이제 우리 한인끼리만 하다가 이번에 이제 같이 함께 뛰는 그 어, 외국인들이 이제 일부 조인하는 그런 그 상황이었습니다. 그래서 어, 아무래도 우리가 또 미국 사회에 살면서 어, 같이 운동하면서 어, 우리끼리만 하는 것보다 우리가 좀 오픈해서 같이 나가는 게 좋지 않을까 해서 시범적으로 한번 해봤는데 좋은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아직까지 그, 어, 남쪽이나 북쪽이나 각, 어, 지역 중심의 그 탁구 동호회들이 많이 활성화되지 못해서 어, 숫자도 많지는 않지만 어, 제가 생각할 때 좀 더, 어, 이런 어떤 시합을 통해서 이렇게 남항, 남쪽, 북쪽 이런 탁구인들이 서로 잘 알고 그래서 그 지역마다 이게 탁구 동호회가 좀 더 활성화돼서 좀 더 이렇게 폭넓고 많은 사람이 참여하는, 어, 그런, 어, 시합이 됐으면 좋겠고요. 또 이런 시합을 통해서 그 쉽지 않은 우리 이민 생활이 큰 활력소도 되고 또 한인들을 또 단결하는 그런 좋은 밑거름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 감사합니다. 예.
김은자, 박희정, 테이블 넘버 세븐.